아, 또 새로운 부부가 또 나오는구나.
주말입니다. 9분, 네, 9분간 예뻐지는 마술 같은 마스크예요. 저는 마스크를 사랑한답니다. 세수하시고 9분입니다. <laughs> 땡땡해질 수 있어요. 그쵸, 여보? <laughs> 대답이. 네, 정말 토탈로, 네, 아주 자동입니다. 자동. 이렇게 할 필요도 없고, 그냥 쓰기만 하면 팔자주름, 눈가주름, 입가주름, 모공, 탄력, 재생 다 됩니다. 뭐야, 아들? 엄마는 크리에이터야. <laughs> 크리에이터니까 이렇게 <laughs> 상을 찍어야 되는 거야. 9분입니다. 9분. 네. 요거는 넥입니다. 넥. 네. 목주름 없어집니다. 네. 3개월 썼을 때 77% 네, 없어집니다. 이 원리가 이 적외선하고 적색광이 피부 속 진피층까지 들어가서 그 섬유세포, 예, 콜라겐의 밥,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. 그거를 활성화시켜서 콜라겐을 만들어줘서 이런 눈가주름도 없어지게 한답니다. 예. 세수하시고 맨얼굴에 끝났네요.
<laughs> 간편하다. 네.